여야가 모두 국민께 약속드린 대로 하루빨리 중대재해법을 꼭 처리를 해야 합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들께서도 이 중대재해법을 처리하겠다고 공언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지난주 목요일 법사위 법안소위, 이 중대재해법 심사를 진행한 지난주 법사위의 법안소위를 보이콧했습니다. 여당의 단일안을 만들어 와야 법안 심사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제가 그래도 국회의원 꽤 오래 하고 있는데 듣도 보도 못한 논리입니다. 한 번도 못 들어본 논리입니다. 법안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개가 발의가 되어 있으면 법안 심사 소위에서 그 여러 개 법안을 놓고 병합 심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우리 당 법안을 다 통일시켜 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하기 싫은 걸, 그러니까 이 중대재해법 처리할 의지가 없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숨기기 위해서 또 해괴한 논리를 만들어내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건 매우 비겁한 행태입니다. 국민들께는 약속하고 이러저러한 핑계를 대면서 심사는 회피하는 이런 이중적 태도, 이게 국민을 기만하는 나쁜 정치 아니겠습니까? 이런 게. 오늘 법사위에 각 부처의 의견을 취합한 정부안이 제출이 되면 내일 법안 소위를 다시 열고 논의를 이어갈 예정인데요. 국민의힘에서는 이러저런 핑계 대지 말고 법사위 법안 심사에 참여해서 중대재해법을 처리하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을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좋은 정치입니다.